오 분 뒤에 알려줘. 안녕, 꿈나라 삼삼티비예요. 자, 오늘 제가 음 조금 의상실 뭔가 옷 만드는 그런 데에 왔어요. 자, 오, 벌써 사람 있네. 와, 짱 이쁘다. 이거 사촌 동생. 와. 오, 우리도 둘러볼까? 아기 여기 놔두고. 오, 뭐 있지, 우린? 오, 아, 저 옷 너무 이뻐. 음, 그럼 의상실에서 입어. 자, 이 옷을 짜란. 와, 짱 이쁘잖아. 언니, 언니. 응? 나 이거 살래. 그래, 그래. 자, 이거 살게요. 네. 그리고, 오, 이것도 이쁜걸? 아, 어, 음. 음. 어, 이것도 이쁜걸? 이것도 이쁘잖아. 야, 그러면 이것도 이뻐. 야, 이것도 이쁘잖아. 여기에서 잠깐만 있어. 호다다다다다. 자, 입어볼게요. 음. 오. 음. 어이구. 오. 오. 야, 이거 너무 편하다. 이거 이쁜데? 음. 마음에 드는 거 있어? 나? 어, 이거는 내 취향 아니고. 어, 이거, 요거, 요거. 오케이, 요거랑. 어, 이거 너 어때? 이거? 너 이쁘다. 뭐? 자, 딴딴딴딴딴. 그래, 그럼 뭐 이렇게 사자. 자, 이건 다시 걸어놓고, 음, 애기 것도 여기 놓고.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오, 나 이거 사야지. 오, 이 실크한 컬러 한번 입어봐야겠군. 쏙. 오, 아, 이거 입어본 게 어때요? 그럼 당신은 저거 어때? 그래, 그래. 음, 오, 너무 이쁜걸? 오, 아, 오, 아, 이제 사볼까? 저 이거 개사, 아, 네네. 자, 찍어드릴게요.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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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음, 저 핸드폰으로 결제할게요. 음, 그럼 안녕. 저희는 결제를